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새로운 샵의 메이크업 컨텐츠를 찍으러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전지적 참견 시점 보셨나요? 거기 나왔던 대영쌤이시거든요. 근데 제가 대영쌤한테 진짜 메이크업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각각 사람마다 장점을 다 다르게 살려가지고 연예인분들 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분들, 모델분들 다 다른 느낌으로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 도착했고요. 스타일플로어 오 층에 있고요. 다 왔습니다. 아, 너무 떨려요. 지금 샵 도착해가지고 머리 감고 기초하고 스텝쌤이 베이스 메이크업 시작하는 단계고요. 다음 단계부터 이제 대영쌤이 등장하십니다. 지금 요거는 파운데이션? 뭐지?
투에이엔이랑 시세이도.
아, 섞어가지고 투에이엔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랑 시세이도 리바이탈 에센스 글로우 파운데이션 백삼십 번을 이렇게 믹스를 해서 발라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베이스를 다 해준 상태고, 제가 지금 피부 상태가 뭐 엄청 좋지 않은 편인데도 한 겹만 깔았는데도 지금 뭔가 이렇게 탱글탱글 계란처럼 이렇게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됐어요. 네, 이제 드디어 주인공 대영쌤이 뒤에 수줍게 이렇게 계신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대영입니다. 와!
드디어 만나뵀어요. 제가 진짜 한 몇 달 전부터 계속 찍고 싶었었는데 어.
오늘 어떻게 할까요, 메이크업을?
아, 제가 오늘 행사가 또 있는 날이어가지고 옷도 약간 평소보다 난리치고 입고 왔는데 약간 이렇게 셀럽 느낌이 살짝 나면서도, 근데 또 선생님 메이크업 특징이 모든 사람한테 복분 메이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메이크업이 완전 다 달라요.
음,
풍자 언니한테 하는 거 다르고 제시님한테 하는 거 다르고 우아 그 아이돌 분도 하시는 것도 다 보고 일반인 분들까지 다 봤는데 완전 다 다른데 미모를 끌어올려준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뭔가 제 스타일을 따로 말씀드리지 않고 셀럽 느낌 나지만 제 얼굴의 장점을 알아서 살려서 알잘딱깔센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가장 어려운 살.
제일 힘든 건데 그거 한번 해볼게요.
네, 화이팅! 네.
배앓이하게 또 배를 이렇게 또 내놓고 다녀요.
<laughs>
제가 맨날 손님도 혼내거든요.
역시 예능을 이제 쌤이 몇 차례 나오셔갖고 긴장하셨다고 말씀하시지만 긴장을 크게 많이 안 하시고.
아닙니다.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덜어놓은 거긴 한데, 예.
오, 맥의 아트 테라피치 페인트 팟?
아트, 어, 근데 이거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니라 이거는 레인로우고 이게 다른 색깔인데 이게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어.
음. 아무튼 맥의 페인트 포트 모르겠는 컬러.
하여튼 뭐, 모음.
모음집.
저는 이제 베이스 한 톤 하고 눈 화장하고 눈 먼저 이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눈썹 그리고 베이스 다시 하거든요. 눈두덩이나 이런 게 좀 착색이 있으신 분들도 있어서 음, 컨실러나 이런 걸 너무 많이 바르면 또 끼잖아요.
맞아요. 저 착색이 되게 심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로 먼저 그냥 톤 정리 정도 해줍니다.
네.
나 진짜 고민했거든요. 무슨 메이크업을 가지고 오실까. 어.
일부러 말씀 안 드렸어요.
어, 근데 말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진짜. <laughs>
혼자서 별의별 생각을 다 했네.
갑자기 왔는데 풍자 언니 커버 메이크업이라고 <laughs> 아이라인 길게 빼달라고.
음. 음. 그걸 준비해야 되나.
<laughs> 근데 요즘에 정말 더 예뻐지신 것 같아요. 최근에 딱 그 전참시 패널로 나온 거 보다가 언니가 최근에 톤 다운 하셨잖아요.
음. 음.
아니 그 메이크업 딱 보는데 너무 예쁘다.
같이 한 지 한 육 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옛날 거부터 제가 사진을 막 보는데 많은 변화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에스쁘아 제품이고 리얼 아이 팔레트 피오니 라떼 사용해서 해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메이크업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메이크업 하기 쉬운 <laughs> 얼굴은 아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려워요.
음.
고민을 좀 했어요. 그래서 사진을 보며 연구도 좀 하고.
음.
아니, 이렇게 찍은 게 처음이거든요. 혼자 거 이후로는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어요.
아예? 오.
나한테는 왜 뷰티 유튜버들이 안 오시지?
음.
막 이러면서 막 제가 진짜 유튜브를 엄청 잘 보거든요.
<laughs> 어, 진짜요?
그냥 제 취미생활 유튜브 보기여가지고.
오. 다들 너무 바빠 보여서 그럴 가능성이.
어, 그런 거죠? 막 이러면서.
음, 음, 음. 진짜로.
프로 A 청담 갈색.
네. 역시 근본템이랄까요?
샵템, 음, 샵템 어쩔 수 없어요.
아, 샵템.
근데 소분해서 써가지고 이것도 프로 A 청담은 아니고 잉글롯 블랙이고 잉글롯 갈색이고.
어. 아, 죄송한데 지금 프로의 청담이 아예 없는 건가요? 안쪽에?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블랙.
아, 네네. <laughs> 프로의 청담 리퀴드 브라운과 젤 라이너 잉글롯 여러 컬러를 믹스해서?
네, 네, 아니요, 이제 그 중에 이제 갈색만 제가 쓸 거거든요.
아, 갈색만.
네.
잉글롯 젤 라이너도 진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잘 안 지워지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잉글롯이.
아이라인을 과연 어떻게 해주실지.
진짜 샵마다 선생님들 다 다르죠, 스타일이.
완전 다 달라가지고 엄청 기대하고 갔는데 생각보다 별로였던 샵도 있고, 아예 기대를 안 하고 그냥 가봤는데 완전 제 스타일이었던 곳도 있고, 샵을 제가 스무 군데 넘게 가봤더라고요.
음. 음. 어, 진짜.
<laughs> 속눈썹을 지금 대보고 계시는데 너무 귀여워요. 아이미 속눈썹 잘라진 거. 요즘에는 깜빡도 진짜 많이 쓰는데.
깜빡 저희도 쓰고 있기는 한데 진짜 자연스러울 때 아니면 저는 쓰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어. 오, 또 그렇구나.
음.
깜빡만 쓰는 샵이 있고 아직 아이미를 이렇게 계속 쓰는 샵이 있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방송 메이크업 많이 하다 보면 속도가 진짜 빨라지시겠어.
음. 저 메이크업 진짜 빨리 해요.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컷. 음.
음.
어차피 오래 다닌 분들은 스타일이 있으니까.
음, 하는 그 순서도 다 있고 하니까 금방 해버리고.
음. 저도 옛날에 메이크업 이제 학원을 다녔는데 결국 이제 진로가 두 개잖아요.
음, 음,
백화점 쪽으로 빠지는 게 있고 완전 샵이 있는데 샵을 다니는 친구들이 없고 다 백화점 친구들이니까 오히려 오면은 뭐 메이크업 스킬도 스킬인데 샵 생활이 너무 궁금하더라고.
음. 음. 맞아.
그래서 맨날 쌤들 보고 오늘 몇 시간 주무셨어요? 잠을 몇 시간 잤는지가 너무 궁금해. <laughs> 다들 잠을 너무 못 자니까.
진짜 못 잘 때는 진짜 못 자고 많이 잘 때는 또 생각보다 많이 자요. 그러니까 자기 그거를 좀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선생님 그러면은 풍자 언니랑 친하고 재밌고 이런 거 제외하고 아 진짜 이것 때문에 이런다 이런 거는 뭐예요?
음. 손님들이 하고 막 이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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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쁘다.
어, 그럼 그게 너무 기분이 좋아.
음, 음. 피곤해도 진짜 너무
응. 하고 그냥 딱 거울 보고 막 선생님만 이뻐요. 나 진짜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한마디가 저한테는 진짜 큰 힘이거든요, 사실.
어. 와, 그 원동력으로 지금 진짜 평생 메이크업을.
응. 맞아요.
에뛰드 픽서를 먼저 바르고 깔끔 픽싱 클리오로 하고 그리고 클리오 롱컬링까지 해갖고 아주 이렇게 빡세게 마스카라를 해주셨습니다.
눈썹 모가 진짜 세시네요.
어, 맞아요. 탈색하고 가운데 사이사이 뽑고 난리 브루스를 다 쳐도 와, 눈썹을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그려주시는 선생님 완전 처음인데 너무 잘 그려주세요.
아, 진짜요?
네, 네. 이거는 슈에무란가요?
네.
이 호, 칠 호를 믹스해가지고 써주고 계십니다.
해보니까
에보니까지. 와, 진짜 이 샵 메이크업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이유가 제품을 하나로 절대 안 끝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브로우카라 비알 일 번 케이트 브로우 마스카라 해주십니다.
이제 이게 제일 자연스럽더라고요.
음. 이거는 진짜 억울하게 저 진짜 벽에 머리 찧어본 게 거의 태어나 처음인 것 같은데 벽 모서리에 갑자기 세상이 나를 지금 억까하고 있다. 아, 잘못됐다.
잘못됐다, 잘못됐다.
여기 보이죠, 여러분?
지금 이제 이 차 베이스 들어갈 건데 이거 비비크림이랑
오! 뭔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되게, 되게 촉촉이에요. 엄청 쫀득쫀득한 크림?
매지클라. 오, 너무 좋아.
이
완전 찐템이에요, 지금. 클리오 란젤이랑 루나의 브라이트 컬러를 같이 믹스해서.
삼 번 브라이트. 제 손님이 이제 중국 쪽으로 가시는 모델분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찍어서 올린 거예요. 자기가 이제 중국 분들이 저희 이렇게 두 번 하는 걸 되게 신기해했대요.
네네. 어, 베이스를 한 번에 안 끝내고.
안 끝내고 두 번째 바르는 건 도대체 뭐냐 막 엄청 물어봤대요.
오.
그래서 한국 메이크업이 그렇게 그냥 깔끔한 거냐.
아, 진짜 근데 K-뷰티는 정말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해외여행 갈 때도 콘텐츠 해외에서도 찍어볼까 싶어서 많이 알아보거든요. 근데 진짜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나라는 아예 없는 것 같아요. 베이스도 한 번 하는 거랑 두 번 하는 거랑 아예 달라서 지금 완전 새로운 피부 거의 박피한 수준이거든요. 에뛰드 몇 호 몇 호죠? 삼 호랑 일 호.
삼 호, 일 호.
어, 그림자 쉐딩 진짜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브러쉬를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 하나는 꼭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애교살 꼭 해주시고 그 글리터를 콕콕 우아의 나나처럼.
음. 아, 아.
아니, 나나 너무 예뻐요. 와!
어, 저 진짜 이거는 재현님이 와서 <laughs>
와, 아니 근데 선생님이 평소에도 너무 많이 써주셔갖고.
예, 립 펜슬이거든요.
네네네. 이거를?
근데 저 이거를 눈 밑에 써요.
오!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브릭 베이지를 저도 한 번 발라봤는데 뭔가 사연 있어 보이더라고요.
음. 네, 이게 다크서클이나 이런 것도 잘 잡아주더라고요, 생각보다.
오, 역시 쌤들은 활용도가 알아서 이걸 여기다 쓰고 이걸 여기다 쓰고 완전 다르게 잘 활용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nothing.
어, nothing을
nothing을 앞머리에 해놓으면은, 아니 맨날 풍자 제가 앞머리를 이걸 해주는데, 아니 처음엔 지워진다는 거, 이거 말고 딴 거를 썼는데 가면 없대 자꾸.
아, 뒤져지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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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썼는데 화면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nothing이. 그래가지고 이것이다.
음, 감사합니다. 그때 아이라이너도 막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어우 너무 감사해갖고.
아, 근데 진짜 저희 찐템이에요, 찐템. 진짜 이거는 라이터 두 개를 붙여놓은 거.
어, 근데 이건 뭐예요, 쌤? 이게 뭐죠? 아니, 왜, 왜, 왜?
이 손 잡기 편하라고 그립감.
왜? 아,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네, 그러니까 여기 안 나오면 갑자기 이제 찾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해서 착 쓰고.
아, 이거 선생님 화장대를 한번 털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손이 커가지고 또 네,
지금 범상치 않거든요. 지금 클리오 로즈 커넥트 아까 무슨 색 써주셨죠?
이런 거 썼던 것 같은데.
아, 이런 거 두 개 믹스해가지고.
이가
샵쌤들 특! 방금 묻힌 거 기억 못하심.
네, 고 저는 그래서 애교살을 따로 이렇게
어머머, 방식이 너무 특이해요, 여러분. 립 펜슬을 바르고 그 위에다 컨실러를.
하고 섀도우, 섀도우를 해놓은 그림자 만들어 놓고 위에 다시 컨실러를 살짝 얹어줍니다.
네, 위에.
그래서 길을 만들어놔요.
오, 오케이. 음. 어, 이거 인리빙 핑크인가요?
어? 그럴 거예요.
역시 인리빙 핑크 정말 많이 쓰셔요, 샵에서. 그리고 이거는 메이블린의 하이라이터.
아, 근데 네, 하이라이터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믹스해가지고 이제 애교살에.
네.
애교살 메이크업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풍자 언니 거 보면은 애교살이 뿡 이렇게 너무 예쁘게.
예.
헉, 와, 근데 대박이다. 심지어 여기 지금 그림자 많이 안 잡았잖아요. 어, 대박인데?
네, 비는 거.
<laughs> 이게 진짜 공들이는 만큼 애교살은 미쳤다. 애교살 장인이 여기 계셨다. 그리고 샵템, 정석템 또 나와주십니다. 이거 안 쓰면 그 청담 샵에서 추방당하거든요. 갈라파고스 안 쓰면은 그 청담 샵 어, 선생님이 아니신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쓰고 계시네요, 역시나.
안 된다고 해가지고 샀어요. 네. 네.
음. 아이라인 풀어주는. 음.
네, 맞아요. 그냥 끝에만.
이거 안 하면 뭔가 서운하지 않아요? 이 작업을 안 해주면은.
아쉬워.
음. 아, 근데 애교살 진짜 미쳤다. 이 방법으로 해본 적은 없거든요, 저는.
음, 아, 진짜요?
무조건 이제 맨 눈에다가 이제 컨실러를 올려라 이렇게 하니까.
눈에다가. 어, 그죠. 노베브가 맨눈에 더 잘 올라가기는 하니까.
음, 근데 선생님들은 힘 조절을 확실히 일반인 분들보다 잘하시니까 섀도우 위에다가 해도 근데 아무나 따라할 순 없다는 거. 어? 뭐야?
괜찮아요.
어, 팔레트 떨어졌는데.
괜찮아.
후다뷰티의 약간 브릭빛이랑 로즈빛 도는 컬러.
알겠어요. 맞다.
애교살 중앙부터 삼각존 부분까지 쫙 연결해주고 계십니다. 위에까지. 음, 이렇게. 쌤이 메이크업을 딱 보니까는 before after가 끝장나게 차이 나는 그런 식으로 싹 만들어주십니다.
어, 그런가요?
오늘 사진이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 클리오 뮤트 라이브러리를 이번에 써주고 계시고 지금 무슨 컬러?
그냥 약간 어두운 계열, 요, 요 라인.
이 라인을 믹스를 해가지고
꼬리 뒤쪽을 좀 펴줘요.
그게 진짜 스타일이 있어요. 한 팔레트에서 최대한 끝내는 쌤들이 있고 진짜 한 팔레트 열 개 써야 끝나는 쌤도 있고.
음, 근데
그럼 출장 가방에 항시 무거우시겠다, 쌤.
립도 엄청 챙겨가거든요. 한 번은 무게가 오버가 된 거예요.
응.
어쩌지? 이래가지고 립을 딱 뺐는데 들어가는 거예요. 립만 이 킬로그램인 거예요.
아! 진짜 화장품 욕심 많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이제 언더 여기. 아, 맞다. 선생님도 최근에 결혼하셨잖아요.
네. 네, 작년에.
남편분이랑 같이 있을 시간이 많죠.
네, 좋아하는 것 같던데, 나 없으면. 재밌어하고.
저희 남편도 혹시 여기서 아주 빵빵해졌습니다.
음.
이제 완벽 커버로. 이게 용기만 must-have인 거죠, 이것도.
네.
음, 공용기가 must-have가 메이크업 아티스트 쌤들을 위한 그런 거여가지고.
네. 맞아요.
샵에서는 진짜 옛날부터 이렇게 포트 컨실러를 썼는데 이제 유행 다시 돌아와가지고.
맞아요. 음. 이거는 비디비치
블러셔는? 오, 비디비치 블러셔? 비디비치 크림 블러셔 저 지금 처음 봐요.
크림. 아, 진짜요?
헉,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예뻐 보입니다.
너무 이뻐요, 이거.
오, 비디비치 밀레니얼 글로우 크림 로즈 달리아라는 컬러고요.
색깔이 생각보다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 이거 비오브, 비오브 브러쉬인가?
아, 네. 다 지워졌어.
여긴 뭐, 아, 지워져.
너무 맛있어.
헉, 대박.
이거 하도 잘 많이 빨아가지고 이제 털도 빠져요.
<laughs> 비오브 같은데 왜 없지?
음.
로고가 이랬어. 헉, 진짜 예쁘다. 아, 진짜 이렇게 숨은 예쁜 제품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몰라서 못 쓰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음, 진짜 글로우하게 발리네. 네, 투에이엔 오늘 이제 저희 편집자님 이제 제품 정보 적다가 퇴사하실 것 같거든요.
죄송합니다.
<laughs> 투에이엔 러브로즈랑 시티모브.
시티.
아, 시티모브 너무 예뻐. 이게 진짜 절대 따라할 수 없다. 여기 스타일 플로어로 오셔야겠어요, 여러분. 이 메이크업 받고 싶으시면은 제품 값이 이 메이크업 받는 값 훨씬 이상 나올 거예요. 이렇게 또 섞어줘야 또 제맛이잖아.
맞아요. 욕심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써보고 싶고 저것도 써봐야 되고.
저는 이제 영상 찍을 때는 최대한 안 섞으려고 오히려 노력을 하긴 하는데 실제로 이제 메이크업 할 때는 어 이것도 바르고 싶고 저것도 바르고 싶고 이거 더 바르면 진짜 예쁠 텐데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하죠.
그죠, 그죠. 음. 파우더 조금만 할게요. 이건 그냥 지방시 파우더 이거.
냉 지방시 입자가 아주 곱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확실히 파우더 처리를 해주니까 불필요한 유분들이 싹 잡히고 예뻐지는 것 같아.
음.
다시 그림자 쉐딩.
네, 파우더 했으니까 또, 네, 또 해주고.
살짝 지워졌을 때 또 다시 윤광. 음.
아까 이거 썼던 메이블린.
이 하이라이터 진짜 예쁘다.
네, 이게 손으로 발라도 이쁘고 그냥 브러쉬로 쓱쓱 발라도 이쁘고.
음. 쌤 다음에 화장대 한번 털러 또 방문하겠습니다.
네, 네, 제자리 가면은 쌓여 있거든요, 얘들이.
진짜로. 지금 이거 잘 쓰는 거 여기로 빼오신 거죠? 더 많죠?
네, 일단 그냥 반만 챙겨온 거예요. <laughs> 반도 안 돼.
어. 뻔한 제품 아니고 혹하는 제품 되게 많아가지고 컨텐츠 각 나왔어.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해서 이런 데 경계지지 않게.
음.
와, 진짜 오늘 사진 진짜 잘 나와. 그리고 애교살을 확실히 만들어주시니까 지금 중안부가 아주 짧아졌어요.
두 브라운.
네? 오! 붓펜으로 맨 나중에
왜냐면 제가 섀도우를 많이 쓰니까, 음, 그건 또, 또 못 참죠.
약간 흐릿해지니까 음, 이렇게 아주 길게.
라인으로 위로 해주고.
우와, 글리터가 여기 따로 숨어 있었어.
숨겨놨어요.
식스틴 브랜드 캔디 락 슈가 파티 캔디 슈가.
네, 맞아요. 오늘 셀럽이셔야 되니까.
네.
이거는 일본에서 사온 거예요.
어? 어디 거지? 질린? 그냥 여기 보여드릴게요. 질린의.
근데 이게 진짜 반짝거려요.
근데 딱 봐도 여러분 입자가 진짜 크거든요.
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해외 갔을 때 한국에서 잘 못 보던 화장품 딱 발견하면 너무 좋지 않아요?
음,
이렇게까지 입자 큰 건 잘 안 나오니까. 와, 근데 진짜 진짜 그 네일 파츠처럼 그렇다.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 예쁜데요? 브릭 베이지? 음.
맞아요.
오늘도 쌤 입술에도 브릭 베이지 하신 거죠?
네.
보면서 브릭 베이지 바르신 것 같은데 아까 립밤은 뭐였어요, 쌤 근데?
진짜 이건 찐템.
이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에스쁘아 립밤이었습니다. 아니 이거는 진짜 이 개발자님 보시면 눈물을 흘리실 어.
근데 너무 좋아요.
진짜 계속 촉촉하게 남아있어서.
그죠?
오드 타입?
네, 오드 타입.
오드 타입 육백삼십이 번이고 요게 요즘에 유튜브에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어플리케이터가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그치만 샵에서는 원래 들어있던 어플리케이터를 쓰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뮤트 뮤트한.
좋아요. 음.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오늘 색감을 좋아한다고 한 개도 말씀 안 드렸는데 알아서 지금 제가 원래 이런 색감 너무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뮤트한 모브톤 핑크 느낌으로 너무 예쁘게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위에 무지개 맨션?
네.
음, 무지개 맨션 너무 좋아.
색깔 눌려주려고.
뭔가 쌤이 쓰시는 제품들 다양하게 본 재미가 있는 게 샵 근본템도 진짜 많이 쓰시고 요즘에 유행하는 템도 진짜 많이 쓰시고 해외에서 나온 <laughs> 것도 쓰시고 진짜 이게 찐 코덕의 메이크업 덕후여야만 보이는 그런 것들 너무 많네요.
음. 음.
S 모양을 진짜 예쁘게 만들어주고. 립도 여기서 안 끝났나요?
네, 아직 안 끝나가지고.
아직이세요.
근데 원래 매트한 거 좋아하세요?
어, 저는 겉에는 약간 매트하게 하고 요즘 안쪽에는 약간 촉촉하게.
음. 어.
통했다리. 이건 또 어디 건가요?
이거 일본에서 샀는데, 이거 키스미 건데, 우리나라에 안 들어와.
어, 일본에서 구매하셨어요. 오, 근데 너무 예뻐 보인다. 혹시 손에 살짝 해봐도 될까요?
어, 그럼 너무 예쁠걸요.
범상치 않아. 미쳤다. 이거 실물 뒤집어지는데 헉, 진짜 예쁘다. 진짜 청순 가련. 이거 찍어가야겠어요. 너무 예쁜데요?
네, 한국에 안 들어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들어오면 무조건 잘 되겠는데요? 바로 이렇게 남았어. 연한 컬러인데도.
음.
오. 끝. 와, 이렇게 해갖고 진짜 수도코를 하고. 그럼 일단은 헤어까지 다 하고 다시 선생님 모셔가지고 마지막 인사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머리 이렇게 깻잎하고 뒤로 까시번처럼 탁 탁. 수는 많네. 수는 진짜 많아요. 그 지금 진짜 많이 기른 거고 깻잎 머리도 집에서 했을 때 잘 되는 날이 있고 어설프게 되는 날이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깻잎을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얼굴 작아 보인다. 이것도 이제 샵에서 이렇게 공들여서 하는 머리를 집에서는 냅다 깔아 그냥 묶어버리니까 당연히 퀄리티가 너무 달라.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제가 도와줘요. 제가 착해가지고.
그럼 전 못됐나요?
<laughs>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가는 언니예요.
와, 진짜 공을 많이 들인 머리다. 아, 근데 여기 손님 진짜 많네요. 시끌시끌해.
아, 진짜 머리 완전 공들여서 해주셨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 대박이에요. 제가 오늘 행사 가니까 셀럽 느낌 나게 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얼굴이 진짜 조그만해 보이게 제 두상을 오늘 처음 보셨는데도 아주 예쁘게 싹싹싹 해주셨고 메이크업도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이목구비 초초초 확장 이런 느낌도 되게 색다르게 오랜만이어가지고 이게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대영쌤이랑 같이 해가지고 헤어 선생님 쿨하게 다 하고 나가셨어요.
바빠.
아, 헤어쌤 가셨고 대영쌤이 이렇게 너무 예쁘게 메이크업 해주셔가지고 오늘 진짜 일 일 셀럽 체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립니다.
음, 스타일 플로어로 오세요.
<laughs> 오세요. 안녕.